안녕하십니까 조사님들, 젊은 선장 이서방입니다. 자, 오늘은 어, 대구 지깅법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과 함께 어, 대구 메다급 올라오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늘은 메탈의 상단에 하나, 어시스트 두 개고요. 어, 하부에 두 개 주 바늘입니다. 자, 이렇게 채비가 완성되어 있죠. 상단에 하나, 아래쪽에 두 개, 이렇게 채비를 하시면 되고요. 자, 메탈을 바닥까지 내려주시면 됩니다. 아, 메탈이 내려가는 동안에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제가 상단에 바늘 하나, 하단에 바늘 두 개를 맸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서 입질이 좋기 때문에 어, 아래쪽에 바늘 두 개를 매는 거를 선호합니다. 어, 조사님들에 따라서 또는 어, 아주 정석적인 방법으로는 메탈 상단에다가 바늘 두 개를 매는 경우가 많아요. 어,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의 입질이 메탈의 어느 부분에서 좋은가 판단하셔가지고 바늘을 매주시면 되고요. 어, 바늘 매듭, 어, 바늘 매듭법은 유튜브를 잘 찾아보시면 어, 올라와 있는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굳이 바늘 매듭법까지 소개하는 영상은 어, 올리지 않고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탈의 무게는 이백 그램에서 사백까지 사용하고요. 보통 삼백 그램이 제일 무난합니다. 농지기를 사용하시고 어, 그날 메탈 무게는 조류 수심에 따라서 변동이 되니까 선장님한테 여쭤보시는 게 제일 무난하세요. 아, 자, 이제 바닥 찍고 고패질 해주시면 됩니다. 대구의 포인트는 바닥에서부터 더 십 미터까지 떠 있어요. 그날 그날 수심, 조류, 온도, 수온에 따라서 어, 활동층이 조금씩 바뀝니다. 어느 쪽에서 입질이 좋은가 그거를 빨리 판단을 하셔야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어요. 요 근래 들어서는 계속 바닥에서만 입질이 좋네요. 계속 고패질을 해주시면서 어, 입질 공략층을 잘 알기 위해서 한두 바퀴씩 감아줍니다. 감아주고 바닥에서부터 십 미터까지 감으셨다 그러시면 다시 줄을 풀어서 내려주시고요. 바닥 찍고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설명을 드리는 와중에 아, 저희 배 같이 대구지깅 영상 촬영하러 오셔가지고 도움을 주시는 자칭 몸프로님 입질 받으셨습니다. 자, 고패질 할 때, 어, 리프트 폴링을 반복을 해주시는데, 아, 리프트 한 후 폴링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낚싯대를 내리시면서 너무 천천히 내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이 메탈의 액션 자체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인데, 메탈을 자세히 보시면, 어, 깎임 단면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게 물에서 메탈이 떨어지면서 흐느적 흐느적 거리면서 떨어지게 하게끔 메탈이 깎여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탈을 천천히 내려주시기보다는 한번 들으셨으면 낚싯대를 확 내려주세요. 그러면 천천히 내려가, 내려주시는 것보다 낚싯대 확 내려줬을 때 메탈이 자동적으로 깎인 방향으로 흐르면서 다양한 액션이 나오니까, 어, 이 부분을 잘, 어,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두 마리가? 두 마리다.
우와!
우와, 사이즈 두 마리. 우와.
우와!
우와.
어복킹!
우와.
이야!
와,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되자, 이거. 야.
와, 동영상 찍히고 있어요. 우와, 어복킹이다.
우와, 대박이다, 이거. 야.
어, 무거워!
우와.
오!
세우지 마, 세우지 마.
오!
끝에 풀어줘.
어, 무거워.
우와. 야, 이래물이.
이야! 대박이네!
야.
아니야! 어복킹이다, 어복킹.
봤어? 야, 이 정도야. 야, 봤어? 야, 내 진짜야.
달려, 달려!
아니, 합쳐서 몇, 몇, 메다가 넘네, 야.
합쳐서 메다가 넘는다.
와.
한 마리 큰 거 몇 사이즈 몇 셀려나?
진짜 넘치게, 진짜.
칠이 안 돼요. 그게 딱 칠자 될 거야.
칠, 칠, 딱 칠이야, 딱 칠.
딱 칠자야, 딱 칠자.
와.
딱 칠자네.
딱 칠.
딱 칠.
야, 이게 두, 이래 두 마리가 올라오니, 씨, 겁나 무겁지, 와. 우.
하나,
메탈 보이게 두 마리 한꺼번에.
하나, 둘, 셋.
반대에서 찍어야지 역광이잖아.
오케이. 역광이야, 역광.
자,
오. 어우. 아,
자, 메다급 한번 기대합니다.
메다 가자.
야, 달려!
메다 가자, 메다.
어, 저기 하얗게 보입니다. 어우, 씨.
뭐야?
하얗게 보여요. 고기, 고기. 메다, 메다. 뜰채 대기하시고.
야, 사이즈 좋다.
와, 하얗다, 허해. 이게 방송, 이 녹화하는 카메라가 좀 화질이 작으니까 작아 보이는데 어마어마하게 커 보입니다. 와, 야, 메다다. 메다 올라왔다. 야, 뜰채. 시커멓다, 시커매.
야, 줄 때문에, 아, 씨.
됐어, 됐어. 네, 세워서 들어요. 떨어, 부러져요.
저거, 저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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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기 낚싯줄도 있나? 줄 써야 돼.
자, 올립니다!
야, 올라온다. 뒤로, 뒤로. 같이 들어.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사람보다 더 크다, 이거. 빼보세요.
아, 축하합니다. 아.
아, 이래서, 이래서 도망을 못 갔구나.
야, 대박이다. 사람 팔뚝 보이세요? 엄청나다, 엄청나. 자, 기록 한번 재보겠습니다. 에? 네. 자, 이게 진짜 메다죠. 꺼내보세요. 길이 좀 한번. 아가미에다 손 넣어요. 길이. 오, 길이 측정. 자, 길이 측정 갑니다. 딱 정확하게 되세요. 일 미터, 일 미터 오 센티미터. 일 미터 오 센티미터. 와, 대박이네.
와.
한번 들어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야, 사람 키만 해. 야, 이게 메다지.
우와.
자, 사진 좀 찍을게요. 잠깐만요.
네.
자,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조사님들에게 보는 재미와 직접 즐기는 재미까지 전해드리려 노력하는 젊은 선장 이서방 되겠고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아참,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내일도 망쿨하십시오.